아, 제가 아직 한국에서 십삼 년 동안 살고 있는데 어, 아직 한국말 잘 못해요. 예, 아니요. 어, 오늘 말씀 제가 한국말로 어, 할게요. 그 어, 맡겨면 어, 우리 친구 어, 꼭 도와주세요. 오케이, so 어, 제가 욤비 토나고요. <laughs> 어, 콩고에서 왔어요. 어, Africa 맵 보면 콩고 중간에 큰 나라 나와요. 어, 여기 한국 와서 난민으로 왔어요. 어, 이천이 년 구월 달 한국 도착해서 어, 바로 한국 법무부 어, 망명 신청했어요. 어, 제가 콩고에서 왔어. 콩고 가면 한국까지 진짜 멀어요. 아, 다른 사람들, 오, 왜 한국까지 왔어요? 왜 유럽 안 갔어요? 왜 미국 안 갔어요? 어, 이 질문 나오면 조금 이상해요. 왜? 아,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 대전에 아, 세계에서 한국 첫 번째 나라, 그때 첫 번째 나라 망명, 당시는 망명으로 많이 나갔어요. 음, 천구백팔십 대 아, 민주주의, 또 한국 첫 번째 나라 세계에서 망명 많이 갔었어요. And uh, 한국 나라 천구백구십이 년 유엔 가서 유엔 법, Geneva Convention, Geneva Protocol 사인했어요. 혼자. 당신은 국회, 정부, 오케이, 우리 이거 사인해야 돼요. 이거 계약이에요. 세계 계약. 사인했어. 이 사인가 무슨 말? 우리나라, 다른 나라 사람들 문제 있으면 여기 망명자로 오면 우리 이 법 따라올게요. 이거 계약 있어요. 아, 그 다음에 한국 다른 인권법, 세계 인권법 많이 사인했어요. But 여기 오면 한국 사람들 길에서 물어보면 어디서 왔어요? 콩고. 어? 콩고. 홍콩? 아니요, 콩고. 콩고가 어디야? 아메리카? 아니요. Africa. 아, Africa. 이렇게 소리 나오면 문제 많아요.
위험의 사람, 학교 못 가서 사람, 배고파 사람, 우리나라 돈 때문에 밥 때문에 왔어요. 이것도 이상해요. 또 설명하면 제가 난민으로 왔어요. 어, 난민? 한국 어, 사전 dictionary 보면 난민가 뭐야? 가난 사람. 이렇게 있어요. 난민, 가난 사람. 근데 이것도 이상해요. 난민 가난 사람 아니야. 난민 영어로 refugee. Refugee 어디 나라 사람. 거기 문제 있으면 문제 다 아니요. 당신은 여자친구 남자친구 싸우면 제가 망명으로 갈게요. 이렇게 아니요. 난민들 정치, 어, race, 어, membership of any group, 어, 어, like politics, 내전에 이런 거 문제 있으면 거기 그 나라에서 못 살아요. 위험해요. 어디 나라로 도망가면 망명 신청할 수 있어요. 그 나라 도착하면 이 나라 어, 망명 나라 유엔 사인이 해야 돼요. 한국처럼 천구백구십이 년 한국 나라 이 사인 있어요. So 여기 오면 어, 문제 많아요. 한국 국민들 난민들 몰라요. 길에서 제가 난민으로 왔어요. 세상에. 미안한데요. 제가 돈 없어. 이거 천 원 이따가 콜라 마셔. 아, 주소 있으면 제가 우리 집에 중고 옷 많아요. 옷 보낼게요. 왜? 한국 dictionary 사전 때문에 난민 가난 사람들. 난민 가난 사람 아니야. 예를 들어서 당신은 어, 첫 번째 대통령 난민 있었어요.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 난민 있었어요. 근데 그때 김대중 대통령 미국, 일본 가서 그 다음에 미국 가서 가난 사람이에요? 아니요. 여기 정치 문제 있었어요. 위험해요. 돈만 갔어요. So, 어, 우리 여기 오면 어, 그때 이천이 년 문제 첫 번째 정북에서 문제 많아요. 정북 법무부 선생님들 난민 문제 잘 못했어요. 몰라요. 문제 있었어요. 그 다음에 국민들 어디 가면 문제 몰라요. 당신은 난민 문제 몰라면 난민 생활도 어려워요. 왜냐면 우리 같이 살고 있어요. 일자리 없어, 다 없어. 제가 어, 여기에서 육 년 동안 이천이 년 망명 신청해서 이천팔 년 난민 인정 나왔어요. 왜? 육 년 동안 감옥 같아요. 일자리 없어, 집 없어, 밥 없어, 어, 아프면 병원 못 가, 학교 못 가. 감옥 같아요. 감옥 사람들도 잘 살아요. 뭐냐면 경찰서 가면 감옥 거기 어, 이불 있어요. 밥 먹고 아침, 점심, 저녁. 아프면 병원 보내. 옷도 있어, 유니폼 입어. 아, 근데 난민들 열린 감옥. 어디 가고 싶으면 갈 수 있어요. But 다 없어. 이렇게 육 년 동안 살았어요. 이거 욤비만 말고 난민들, 망명자들 다 한국에 있어. But 어, 이천팔 년 난민 인정 나왔어. 왜 육 년 동안 그랬어요? 우리나라에서 제가 콩고에서 어, 킬러 도시 아니야. 제가 콩고에서 비밀정보원에서 일했었어요. 칠 년 동안. 학교도 어, 대학원까지 까지 갔었어요. 킬러 도시 아니야. 돈 있었어요. 잘 살았어요. 문제 있었어요. 난민, 여행 사람들 아니야. 여행은 아 제가 다음 달 미국 갈게요. 준비 가방, 옷, 돈, 비행기표 다. 난민들 이렇게 아니야. 난민들 예를 들어서 우리 여기 있어요. 지금 밖에서 내전에 일어났어. 당신은 여기 돈 어디 있어요? 밖에 은행. 옷 집에 있어. 여기 가방만 갖고 왔어요. 문제 있어. 내전에 일어났어. 아니면 정치 문제. 당신은 박근혜 정부 찾이나. 어, 박근혜는 어, 그 그룹가 말 안 들어. 잡아. 경찰 찾아고 있어요. 돈만 가야 돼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인천 airport 비행기 어디 도착? 예를 들어서 콩고. 콩고에서 도착하면 당신은 콩고 사람들 피부가 달라요. 언어 달라요. 문화 달라요. 가족 없어요. 친구 없어요. 돈 없어요. 옷 없어요. 밥 없어요. 망명 신청하면 콩고에서 이런 거 이야기 나오면 어 우리나라 망명 프로그램 없어요. 그냥 가서 살아. 당신은 콩고에서 어떻게 살아요? 못 살아요. 죽고. 여기 당신은 나라 이런 거 이야기 나와요. 다른 사람 오면 망명도 오면 미안해, 프로그램 없어요. 그냥 가서 살아. 조심해. 일하지만 일하면 불법. 우리 잡을게요. 제가 육 년 동안 이렇게 살았어요. But 이 문제 콩고에서 우리 문제 인터넷 확인하면 펜테코트 쿠데타 나와요. 아, Africa에서 콩고에서 뉴스 많이 나왔어요. 콩고 비밀정보원 그룹 쿠데타 하고 싶어서 잡아서 감옥 감옥 있어요.
우리 도망갔어요. 여섯 명, 네 명 도망갔어요. 제가 여기 아시아로 왔어요. 세 명 유럽으로 도망갔어요. 두 명 프랑스에서 한 명 영국. 이 친구들 오 개월 사이에 난민 인정 나왔어요. 영국 친구 국적 나왔어요. 제가 똑같은 문제. 같이 잡아서 같이 도망가서 한국에서 육 년 인정 안 나와. 왜? 이 질문 아마 당신은 대답해 주세요. So, anyway, 아까 어, 친구들 어, 커뮤니케이션 어, 질문 나왔어요. 아, 사람과 what is man? 이거 stereotype 문제 있어요. When you see the man-dominated society, 남자 사회, 한국에서 세계 다 집에서 아, 아버지 밖에 가면 집에 늦게 오면 새벽 세 시 술 많이 먹었어. 똑똑 여보 문 열어. 문제 없어요. 근데 와이프 밖에 가면 늦게 오면 새벽 세 시 술 많이 먹었어. 여보 문 열어. 문 안 열어. 문제 싸워. 왜? Man dominated society. 이렇게 또 세계 정치 똑같아요. And 이기적 나라가 많아요. 이기적 정부가 많아요. 한국에서 쌀 없어요. 뉴스 보면 계속 케이비에스 뉴스 많이 나와요. 어디 나라 배고파 한국 정부 쌀 보내고 있어요. But 난민들 망명 한국에서 배고파. 일자리 없어, 집 없어, 밥 없어, 병원 못 가, 의료보험 없어. But 쌀 많이 나가요. 다른 나라. 제가 십삼 년 동안 쌀 이렇게 먹는 거 하나만 먹는 거 이게 어, 어, 박스 말고 먹는 거 하나만 이렇게 먹으면 하나 정부한테 저한테 안 나왔어요. 저만 말고 난민들 다. 이것 때문에 어, 또 스테레오타입 문제. 어, 당신은 아, 어디서 왔어요? 미국? 예, 미국에서. 어, 어디 미국 어디? 캘리포니아. 오, 캘리포니아. 오, 미국. 어디서 왔어요? Africa. 에이, Africa는 당신은 뭐해? 아, 제가 이거 어, 공부 어디서 했어? Africa. Africa 또 학교 있어? Africa 또 대학교 있어? Africa 또 코나 있어? 욤비 콩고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Africa 비행기 없잖아. 아, 제가 걸어왔어요. 아니면 swimming 바다로 콩고부터 여기까지 swimming으로 왔어요. 이렇게 하면 웃어. 당신은 웃어. 왜 웃어요? So, I think 지금 세계 보면 혼자 살아 나라 없어요.
Globalization. 다 같이 다문화 가족. Globalization. 당신은 airport 가면 한국 사람들 많이 밖에 나가요. 많이 가고 있어요. 어디 가요? 제주? 아니요. 다른 나라. So 여기 당신은 평화 만들어 주세요. 어떻게 평화 만들어요? 박근혜 대통령 다른 나라 가면 그 나라 도착하면 경찰, 리무진, 대통령 호텔 살아요. 그 나라 국민들 텔레비만, 텔레비로만 봐요. 당신은 국민 어디 나라 가면 어디 살아요? 시내에서. 아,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어, 아마 그 사람이 한국에서 살았어요. 아, 이 사람들, 좋은 사람들. 아, how can I help you? 아, 어디서 왔어? Korea. 에, 이 사람들 나쁜 사람들. 제가 한국에서 살았어. 진짜 나쁜 사람들. 또 때려. So 지금 평화 만들어주세요. 한국 어디 리포트 나왔어요. 세계에서 첫 번째 차별 나라 외국인들한테 한국이에요. 지난달 유엔 인권실 여기 왔어. investi 확인 때문에 대사관들 리포트 유엔에서 많이 나갔어요. 한국 외국인들 차별가 많아요. 아, 유엔에서 오케이 확인. 북한처럼 지난번에 북한 인권 문제 확인했어요. 지금도 지난달 한국 확인하고 있어요. 유엔 유엔 팀. 아마 내년에 이 리포트 올 거예요. 차별 나라 이렇게 아 맞아요. Red card 올 거예요. 안 돼. 조심해요. 어, 제가 한국 좋아요. 이 나라 내 두 번째 나라. 다른 사람들 어 욤비 텔레비에서 말 많아. 예, 맞아요. 우리 이 나라 내 두 번째 나라. 문제 있으면 같이 솔루션 해야 돼요. So 당신은 어, 이 친구 좋아. But 이 친구 나쁜 일 많아 말 안 해. You are not friends. When I like you, 이 친구 좋아. 나쁜 일 있으면 바로 말할게요. 친구 이거 조심해. 이렇게 하지 말았어요. That's why in Korea 다른 친구들 말 안 하면 제가 말해야 돼요. 문제 있으면 말할게요. 왜냐면 제가 다시 우리나라 가면 연결 꼭 해야 돼요. 근데 나쁜 일 많이 있으면 안 돼요. I would like 당신은 평화, 여기서 평, 평화, 다른 나라 또 가면 평화 있어야 돼요. 오케이? So 아마 어, 시간 없어 때문에 uh, the last thing I want to tell you that 이 차별 외국인들한테 제가 한테 이주 막 없어요.
다른 친구들, 왜 난민들, 제가 아시아 태평양 난민인권 네트워크에서 어, 지나 지나 지난달 어, 투표했었어요. 제가 대표예요. So 이 일 때문에 꼭 난민 인권 아시아에서, 아시아 태평양에서 말해야 돼요. That's why I'm fighting. 어, 아마 다음 달 제가 미국 어, 씨엔엔 텔레비 이 문제 때문에 제가 나올 거예요. 찍어서 다 찍었어요. 다음 달 아마 십오 일 어, 방송 올 거예요. I'm talking about not only Korea, uh, all Asian countries, about 차별, about this kind of discrimination. 시간 없어 때문에 어, 여기까지. 제가 말 많아요. 어, 여기 친구들 어, 욤비 십팔 분만 말해야 돼요. 아마 어, 질문 시간, 질문 있으면 어, 질문 질문해 주세요. 여기까지 고맙습니다.